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건강 일흔입니다. 집 식탁 한편을 가득 채운 약상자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 점심, 저녁 빼곡히 들어찬 알록달록한 약들을 보면서 아이고, 내가 이걸 다 챙겨 먹는구나 하고 스스로 대견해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이 왠지 모르게 무거워졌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밥보다 약으로 배를 채운다는 씁쓸한 농담이 이제는 더 이상 농담처럼 들리지 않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요. 몸에 좋으라고 아픈 곳을 낫게 하려고 드시는 이 약들이 때로는 오히려 우리의 건강을 조용히 위협하는 숨은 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바로 다제약물 복용입니다. 영어로는 폴리파마시라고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다섯 개 이상의 전문의 의약품을 만성적으로 복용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물론 여러 질환을 동시에 앓고 있는 우리에게 약은 생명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필요 이상의 약, 서로 맞지 않는 약들이 내 몸속에서 만나게 되면 예기치 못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환자 중 상당수가 다섯 개 이상의 약을 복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가 복용하는 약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약물 부작용을 경험할 확률은 단순히 덧셈이 아니라 곱셈으로 늘어납니다. 약이 두 개일 때 십삼 퍼센트였던 부작용 발생 확률은 여덟 개 이상이 되면 팔십이 퍼센트까지 치솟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다제약물 복용이 왜 위험한지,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깊이 들여다보고 나의 약상자를 현명하게 정리해줄 약 다이어트 실천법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높아지고 무릎이 삐걱거리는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자 보니 자연스레 여러 병원을 찾게 되고 약의 가짓수도 늘어나게 되죠. 하지만 문제의 핵심은 단순히 병원을 많이 다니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분절된 의료 시스템과 의료진 간의 소통 부재입니다. 허리가 아파 찾아간 정형외과 의사는 나의 허리 통증에 집중하고 속이 쓰려 찾아간 내과 의사는 위장 문제만 초점을 맞춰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정형외과 의사가 내과에서 처방한 약 성분까지 모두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내가 먼저 말해주지 않으면 알 길이 없죠. 결국 각기 다른 의사에게서 받은 처방전들이 내 몸 안에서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셈입니다. 마치 지휘자 없이 각자 다른 악보를 보고 연주하는 오케스트라와 같아요.
각각의 약은 효과가 뛰어나지만 함께 모였을 때 서로의 효과를 떨어뜨리거나 예상치 못한 독성을 만들어내는 불협화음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죠. 여기에 누가 좋다고 해서 사줬으니까 내 몸에 좋은 거니 괜찮겠지 하는 마음에 추가되는 각종 건강기능식품까지 더해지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나는 몸에 좋은 거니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특정 성분들은 기존에 드시던 약과 심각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액을 묽게 하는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이 홍삼이나 인삼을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고, 골다공증 약을 드시는 분이 마그네슘 보충제를 같은 시간에 드시면 약의 흡수를 방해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 다제약물 복용의 가장 무서운 함정은 바로 처방연쇄 현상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만 알고 보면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A라는 약을 복용했는데 그 약의 부작용으로 B라는 새로운 증상이 나타납니다. 나는 이 B 증상을 원래 있던 다른 병으로 오해하고 병원을 찾죠. 의사는 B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C라는 약을 처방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C약의 부작용으로 D라는 증상이 생기고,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약이 계속 늘어나는 악순환을 바로 처방연쇄라고 합니다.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고혈압 약 중 일부는 부작용으로 발목이나 다리가 붓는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는 몸이 붓는다며 병원을 찾고 붓기를 빼기 위해 이뇨제를 처방받게 될 수 있죠. 그런데 이 이뇨제는 우리 몸의 수분을 배출시키면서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나는 나이가 드니 기운도 없고 자꾸 깜빡깜빡한다 라고 느끼게 되지만 사실 그 원인은 약에서 시작된 연쇄 반응 때문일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우리들의 어지럼증은 낙상으로 이어져 고관절 골절과 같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 더욱 위험합니다. 요즘 부쩍 기운이 없고 자꾸 깜빡깜빡한다. 온종일 멍하니 졸기만 한다. 이렇게 내가 그저 노쇠해서라고 생각했던 증상들 중 상당수가 사실은 약물 부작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젊은 사람에 비해 간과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어서 약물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같은 약을 먹어도 몸에 더 오래 머물면서 부작용이 나타날 확률이 훨씬 높죠. 인지기능 저하, 섬망, 급성 신부전 등 심각한 문제의 원인이 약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걱정만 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지금부터 나의 건강을 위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약 다이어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합니다. 약 가방을 준비해 주세요. 드시는 모든 약을 하나의 가방에 담는 겁니다. 처방약은 물론 약국에서 사드시는 일반 의약품, 홈쇼핑이나 지인에게서 구매한 건강기능식품까지 남김없이 전부 담아주세요. 그리고 이 가방을 들고 내가 가장 신뢰하는 단골 병원 의사나 단골 약국의 약사님을 찾아가세요.
전문가에게 이 모든 것을 보여드리며 혹시 중복되거나 상호작용을 일으키거나 이제는 빼도 되는 약이 있을까요? 라고 검토를 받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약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 집 건강 지휘자를 정하고 복약 수첩을 만드세요. 여러 병원을 다니더라도 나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총괄해서 파악하고 조율해줄 주치의 한 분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드시는 약의 이름, 용량, 복용 이유를 꼼꼼히 적은 복약 수첩을 만들어 다른 병원에 가실 때마다 꼭 의사에게 보여드리도록 하세요. 이것은 의사가 새로운 약을 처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피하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안전장치가 됩니다. 요즘에는 스마트폰 앱으로도 쉽게 관리할 수 있으니 나에게 편한 방식으로 꼭 만들어 보세요. 셋째, 무조건 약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스스로 도와주세요. 물론 꼭 먹어야 하는 고혈압, 당뇨약 등은 반드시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벼운 불면증이나 소화불량, 변비 같은 증상들은 약을 추가하기 전에 생활습관 개선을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도록 스스로 격려해 주세요. 낮에 햇볕을 쬐며 삼십 분 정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달라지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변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생활습관의 변화가 때로는 약 한 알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사랑하는 나의 몸, 내 건강의 지휘봉은 결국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이제는 매일 드시는 약상자를 함께 열어보고 불필요한 약은 없는지, 부작용을 일으키는 약은 없는지 스스로 점검하고 정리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약 다이어트의 목표는 무작정 약을 끊는 것이 아닙니다. 의사, 약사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꼭 필요한 약만 가장 안전하게 복용하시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약을 단 한두 가지만 줄여도 나는 이전보다 훨씬 활기차고 건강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이 사라져 혼자 외출하는 것이 두렵지 않게 되고 정신이 맑아져 책을 읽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즐거움을 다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주말 나의 약가방을 들고 이렇게 한번 여쭤보시는 건 어떨까요? 나의 단골 의사나 약사에게 제가 먹는 약 한번 같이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다정한 말 한마디와 작은 관심이 나의 남은 인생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드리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도 약 다이어트를 통해 건강을 되찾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창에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질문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건강일흔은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시면 저희가 다음에도 준비할 건강과 생활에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 건강일흔은 다음 시간에도 더욱 알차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